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이 매주 주말 보내드리는 정가 뒷담화 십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토요일마다 어, 여기 광화문 광장에서 어, 여러 그 정치단체들의 집회가 있습니다. 보수단체도 있고 진보단체도 있고, 어, 지금 밖에서 어, 음악소리, 이 집회장에서 나오는 음악소리가 좀 섞여서 어, 약간 이 소음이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 어, 지금 그동안 쌓아왔던 이 모래성이 허물어지고 있다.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특히 이 당 대표가 된 지 이제 백 일이 좀 지났는데 방탄을 위해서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당 대표가 됐는데, 어, 그 당권이 이 레임덕, 조기 레임덕에 들어갔다. 어, 권력 누수 현상이죠. 대통령들이 겪는, 임기 말에 겪는 레임덕이 지금 이재명 당권에서, 어, 조기에, 어, 초기에, 어, 레임덕 현상이 왔다. 자, 그런 부분이 또 하나, 하나 보이고, 또 다른 부분은 그동안 이재명의 대권 플랜을 위해서 이 외곽에 설치해뒀던 이 조직, 그 외곽 조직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 대장동 일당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민심이 이재명에게서 이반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이재명이 쌓았던 사상 누각이 무너지는, 자, 이 그 현장, 현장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음, 이재명 그 대표가 소환 통보가 된 날, 검찰이, 검찰에서 소환 통보를 한 것이 알려진 날, 그날 바로, 어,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가 새해 예산안을 전격 합의를 해줬죠. 주호영 원내대표에게. 그래서 그것도, 어, 좀 이상한 조짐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이, 그동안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예산까지 발목을 잡고 있었는데, 어, 검찰에서 소환을 통보한 날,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사건으로 그날, 어, 예산이 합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이재명이 그 합의된 걸 원하지 않았겠죠. 본인을, 본인 보호를 위해서 계속 예산도 수단으로 잡고 있어야 되는데 합의를 해준 것이 조금 조짐이 이상하다. 아, 그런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은 이 지금 이재명 손절론이 계속 그 당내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예산안을 합의해 준 것도 그 일환이 아닌가, 어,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손절론이 그 확산이 되고 있는데, 오늘, 어, 당직 인사가 하나 있었는데 전혀 뜻밖의 인물이 핵심 당직을 맡았습니다. 민주당에서. 뭐, 뭐냐면은 지금 노웅래 어, 민주당 의원이 뇌물 사건으로 구속 위기에 돼 있죠. 어, 그런데 노웅래 의원이 맡았던 자리가 여의도 연구, 민주연구원입니다. 민주연구원, 싱크탱크. 어, 그 여의도 연구원은 국민의힘의 싱크탱크고 민주당의 싱크탱크는 어, 민주연구원이죠. 민주연구원인데 이 민주연구원장이 이 노웅래였습니다. 송영길 대표 시절에 임명이 됐죠. 그런데 노웅래가 이 사법 리스크 낌새를 느끼고 또 이재명 대표가 어, 이재명 대표 체제가 출범을 하니 민주연구원장 자리를 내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민주연구원장 자리가 어디로 갔느냐? 친명에게 안 가고 지금 친명 지도부입니다. 최고위원도 거의 다 친명 일색인데 친명 이재명 쪽에 안 가고 친문 문재인 쪽 진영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어, 친문, 그러니까 신임 민주연구원장의 친문의 핵심 인물이 낙점이 됐습니다. 바로 정태호 의원, 정태호 의원 초선인데 그 전임인 노웅래는 사선입니다. 그런데 초선인 정태호가 내정이 됐는데 어, 이 지금 민주연구원은 상당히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총선 전략을 다 짜는 그런 기관이죠. 그런 기관의 수장에 어, 초선의 친문 의원, 이 정태호 의원이 내정이 됐습니다. 어제 그 국회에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 열어서 이 같은 내용을 결정을 했다는데 민주당이 어제 오후면은 이재명은 지금 춘천에 가 있을 때였죠. 자, 그런데 비공개 최고위원회를 열어서 어, 이 노웅래 후임에 친문 정태호로 내정을 했습니다. 어, 잠정 결론을 냈고 월요일에 정식 발표 및 임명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어, 민주당 관계자가 전하고 있고 뭐 지도부 내에서도 특별한 반대는 없었다. 그리고 본인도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상태다. 이렇게 해서 지금 사실상 내정이 됐다는데 어, 정태호 의원은 대표적인 친문, 친문재인 정책통으로 꼽히죠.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어, 정태호 의원은 정책기획비서관 그리고 일자리 수석비서관 같은 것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이 대변인, 대통령, 그 청와대 대변인을 맡았는데 그런 인물이 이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어, 싱크탱크 여의도 연구원장을 맡게 됐다는 것이죠. 어, 그걸 이, 그, 지금 연구, 여의도 연구원장 이 앞에 부원장 자리에는 친 이재명계가 대거 포진을 했습니다. 김용, 지금 구속되어 있는 김용도 부원장이었고, 어, 남영희, 뭐, 현근택, 박진영, 이렇게 이 이재명 캠프 출신들이 어, 줄줄이 전면 배치가 됐죠. 민주연구원에. 그런데 민주연구원장의 친명이 아니고 이 초선, 친문 초선인 정태호가 됐다. 자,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일단 이 민주연구원은 정치자금법상 정당보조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의무적, 의무적으로 배정을 받아서 어, 막대한 이 자금력을 바탕으로 당의 정책 개발하고 또 총선 전략 수립을 하고 이런 기관입니다. 그리고 여론조사를 총괄을 하니까 이 공천에도 영향을 미치는 이런 자리인데 이 자리를 친문에게 넘겼다. 초선에게. 자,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일단 얼핏 생각하기에는 이 이재명 그 사법위기에 몰린 이재명 대표가 친문 진영에 에스오에스를 쳤다. 어, 나 좀 도와달라. 아, 이렇게 하면서 이 핵심적인 자리를 친문에게 내줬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어, 이렇게 그 된 상황은 그만큼, 어, 이재명 대표가 다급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내에서 지금 힘이 빠져버렸다. 그래서 제가 이 당권 그 레임덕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어, 당권을 잡자말자 지금 당권 레임덕이 온 셈인데 또 곧 그 문재인계, 친문계 황태자로 불리는 어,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도 일단 돌아옵니다. 어, 성탄절에 물론 복권은 안 되지만 지금 사면이 돼서 석방이 될 거라는 게 지금 확실해졌는데 어, 지금 피선거권이 없기 때문에 복권이 안 되면은 당분간 뭐 당 대표를 맡거나 아니면 비대위원장을 맡거나 또는 총선에 출마하거나 그렇게는 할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일단 옥중에서 나와서 어, 김경수가 자리를 잡고 앉아 있으면은 친문의 막후 구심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아주 짧은 기간 친명 지도부 어, 독주 체제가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좀 흔들리고 어, 붕괴되는 그런 수순으로 갈 수가 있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을 둘러싸고 친 방탄막, 방탄막도 어, 신속히 이 걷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지금까지는 어, 최소한 표면적으로는 이재명 방탄을 위한 민주당의 단일 대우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자, 이것이 유지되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다. 그 시험대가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노웅래, 어, 제가 민주연구원장을 지냈다고 말씀드린 노웅래 체포동의안이죠. 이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보, 어, 보고가 됐는데 아마 이십팔 일에 그 국회 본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나머지 또 예산안 그 처리를 위해서. 어, 그때 이 노웅래 체포동의안이 표결이 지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어, 어제 그 국회 본회의에 보고가 됐기 때문에 이 체포동의안은, 동의안은 무기명 투표인데, 어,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과반 찬성이면 가결이 됩니다. 어, 그러면 체포가 되는데 지금 백육십구 석이죠, 민주당. 그래서 민주당이 일사불란하게 이 막으면은 어, 체포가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이것을 자유투표에 붙였죠.
어, 민주당에서는 처음에 이것이 제출됐을 때만 해도 어, 가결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체포하도록 놔두는 거죠. 지금까지 세 차례, 이십일 대 국회에서 세 차례 있었지만 전부 다 가결을 시켰고, 또 이것이 방탄국회 이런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가결시킬 거라는 분석이 많았는데 최근에 부결 쪽으로 기로가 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재명 지금 검찰 소환 통보받은 이재명도 이십팔 일 날 소환을 그 검찰이 출석하지 않으면은 체포동의안이 제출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것과 연결이 돼버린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민주당에서 친명 쪽에서 치는 프레임은 이겁니다. 검찰이 이 구속영장을, 노웅래 구속영장을 그 청구를 하고 체포동의안까지 제출한 것은 노웅래 개인 비리, 개인 비리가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야당 탄압이다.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야당 탄압 프레임을 설치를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 체포동의안을 놓고. 이것을 곧바로 어, 이재명에게 옮겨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야당 그 탄압 프레임을 쳐서 노웅래를 구출을 하고 이어서 이재명을 구출을 한다. 자, 이런 전략입니다. 어, 그래서 친명계를 중심으로 해서 노웅래 체포동의안부터 이 부결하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령 안민석 같은 경우는 뭐 부결해야 된다고 의원들에게 나도 호소를 하고 있다. 또 김남국 어, 부결 처리를 바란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부결 쪽으로 몰아가고 있는데, 이것은 당내에서 친명계가 어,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제출되는 상황을 염두에 둔 것이다. 자, 어차피 노웅래든 이재명이든 이 야당 탄압 때문에 검찰이 체포동의안을 신청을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부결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 이 상황이기 때문에 가령 반대로 지금 노웅래를 가결을 시키고 이재명을 부결시키면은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당 이런 비난이 나오게 되겠죠. 서로 잣대를 달리하면은. 그래서 노웅래부터 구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을 구하자, 그 명분으로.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과연 그렇게 시나리오대로 될까? 친명의 시나리오대로 될까? 어, 민주당에서는 이른바 비명, 반명의 반란 징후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반란 징후. 자, 우리가 다 같이 이 공멸할 수 없다. 어, 이재명 때문에 이런 그 분위기가 지금 그 여기저기서 어, 속속 터져 나오고 있죠. 어, 그, 지금 그만큼 여기저기서 이재명 리스크가 공멸을 가져올 수 있다는 이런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친문 쪽에서 당권을 다시 장악을 하는, 그, 그 뒤에 또 막후에 어, 어떤 실권은 없지만 김경수가 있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 이 상황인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이 쌓은 이 곳곳에서 이 모래성들이 무너지는데, 어, 이재명의 대권 플랜을 마련했던 그 내, 외곽 세력, 외곽 세력도 지금 급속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바로 대장동 일당 이야기죠. 어, 잇따라 뭐 유동규, 남욱 잇따라 폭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제도 유동규 씨가, 어, 이재명이 자꾸 거짓말하면은 낱낱이 말하겠다. 자, 이런 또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를 많이 알고 있다는 거죠. 어, 작년 일월 대선 국면에서 유동규 씨가 처음에 이런 폭로를 했죠. 어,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와 민주당 친문 핵심이죠. 윤건영의 만남을 주선하면서 자신이 별동대 역할을 했다. 이렇게 검찰이 진술을 했는데, 어, 이재명 쪽에서 일방적 주장이다. 이렇게 부인을 하니까, 어, 유동규 씨가 어제 또 곧바로 반박을 했습니다. 너무 웃긴다. 정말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모르겠다. 양심을 떠나서 그 부분은 제가 경험한 일이니까 아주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다. 그리고 다음에 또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어디서 몇 번을 만났는지 낱낱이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문제 때문에 또 친문 진영에서는 좀 난리가 났죠. 윤, 그 친문 문재인의 복심이라는 윤건영이 일월 달에 이재명을 그럼 가서 몰래 만났다는 것이냐. 이렇게 해서 이 밀정 아니냐. 또 이렇게 해서 또 난리가 난 상황인데, 어, 그리고 또 검찰은 이런 그 진술도 지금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뭐냐면은 일종의 섀도우 캐비넷을 만들려고 했다. 이 유동규가 이 대장동 관계자가 작년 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검찰에서 작년 사월, 오월쯤에 유동규 씨로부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내가 국정원 기조실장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런데 당시 유동규는 국정원에 가면 돈을 못 버니 난 가지 않고 돈이나 벌겠다라고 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 이 이야기는 제, 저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죠. 어, 그 전에도 과거에도 유동규 씨가 그때 국정원이 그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뒷조사를 한다고 나왔을 때 내가 국정원 기조실장이 돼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국정원을 뒤집어 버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연장선상인데 또 이 대장동 관계자가 검찰에 이런 진술, 진술도 했습니다. 모 고검장 출신 법조인은 이재명 정부에서 검찰 요직을 맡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법조인이 누구냐 하면은 이 이재명 대선 캠프 법률지원단장을 맡았던 이태영 변호사가 남욱에게 변호인으로 연결시켜줬다. 어, 그 변호사입니다. 이것뿐이 아니죠. 지금 윤건영 씨가 이, 그 이재명을 만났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윤건영 의원이. 자기가 청와대에서 일을 해보니까 어, 요직에 임명할 사람들은 미리 미리 확보를 해둬야 되겠더라. 인재 풀을 만들어 둬야 되겠더라. 이 말을 듣고 어, 이 유동규 씨가 뭐 법무부 장관, 뭐 국방부 장관 될 사람을 물색을 하고 면접까지 봤다. 뭐 이런 그 진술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정진상에게 보고했고 그 이재명에게도 보고가 됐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일종의 섀도우 캐비넷까지 다 만들었던 그 팀이라는 거죠. 그 대장동 그 일당이. 그런데 그 팀이 지금 무너졌다. 이것도 지금 모래성이 이 무너지는, 이재명의 모래성이 무너지는, 자, 그런 상황을 방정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모래성이 무너지는, 어, 징후는 민심입니다. 민심. 민심도 지금 등을 돌리고 있죠. 어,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그 의뢰해서 발표한 데 따르면은, 어, 어제 보도가 됐습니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있다. 있다가 오십육 점 삼, 없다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인데 호남에서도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가 있다가 사십오 점 삼, 없다가 삼십팔 점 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 이 국민들도 이제 점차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당연한 걸로 보고 있고, 그러면은 이 소환이 되고 뭐 체포영장이 발, 발부가 되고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상정되고 해도 그것을 거의 당연한 수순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재명은 기대할 것이 점차 없어집니다. 어, 그제 갤럽에서 디지털 타임즈 의뢰로 자기 대권 주자 선호도 조사를 했는데 이재명은 불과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나왔죠. 일 위를 했어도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이것은 이재명이 대선 때 받았던 득표율 사십칠 점 팔삼 퍼센트의 반타작한 겁니다. 그만큼 민심이 다 지금 멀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밑에 한동훈이 구 점 팔 퍼센트 받았고 지지 후보 없다가 이십칠 점 사. 그러니까 지지 후보 없다보다 이재명을 다음 대통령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낮다는 것이죠. 뭐 정당 지지도, 정당 지지도도, 어, 점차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 지지도가 이 데일리안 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이 사십삼 점 이, 민주당 삼십육 점 일 퍼센트인데 이재명 당대표 취임 이후에 이렇게 하락세로, 민주당 지지세가 하락세로 돌아서는 것도 민심이 이재명에게서 떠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제 갤럽 조사에서, 어, 이 의미 있는 또 설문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은, 어, 대선 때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았으나 지금 지지하는 이유, 이것을 물은 질문 항목이 있습니다. 지금 대선 때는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았지만 지금 지지하는 이유 첫 번째는 물론 노조 파업, 여기에 대응을 잘했었는데 이십칠 점 칠. 두 번째 응답이 야당과 이재명이 마음에 안 들어서 구 점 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상승도 결국 이재명 효과의 덕을 어느 정도 보고 있다. 이것도 민심이 이재명에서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재명 그 민주당 대표는, 어, 지금까지 본인이 쌓은 모래성이 무너지면서, 어, 당 안팎으로, 어, 몰락의 길을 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아마 다음 주쯤에는, 어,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가 뒷담화였습니다.